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어느덧 낮 열, 어느덧 낮 열두 시쯤 되었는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세 시까지 계속되었다. 해는 빛을 잃고 성전의 휘장은 한가운데가 찢어졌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는 숨을 거두셨다. 그런데 백부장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말하였다. 이 사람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다. 구경하러 모여든 무리도 그 일어난 일을 보고 모두 가슴을 치면서 돌아갔다. 예수를 아는 사람들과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은 다 멀찍이 서서 이 일을 지켜보았다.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공의회 의원이고 착하고 의로운 사람이었다. 이 사람은 의회의 결정과 처사에 찬성하지 않았다. 그는 유대 사람의 고을 아리마대 출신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청하였다. 그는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려서 삼베로 싼 다음에 바위를 파서 만든 무덤에다가 모셨다. 그 무덤은 아직 아무도 묻힌 적이 없는 것이었다. 그날은 준비일이고 안식일이 시작될 무렵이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닌 여자들이 뒤따라가서 그 무덤을 보고 또 그의 시신이 어떻게 안장되었는지를 살펴보았다. 그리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서 향료와 향유를 마련하였다. 여인들은 계명대로 안식일에 쉬었다. 아멘. 샬롬, 주님의 평강으로 인사드립니다. 어, 우리는 어제 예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골고다로 가신 것과 또 십자가 위에서 어, 자신을 못 박은 자들을 용서하신 것, 또 함께 십자가형을 당하고 있는 한 죄수의 신앙 고백을 받아주시고 그의 영혼을 품어주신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마지막을 함께 우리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에는 이 구체적인 시간이 등장합니다. 낮 열두 시부터라는 얘기를 통해서 구체적인 시간이 등장하는데요. 우리가 이 시간이 등장한 김에 지난 한 주간 살폈던 이야기들을 좀 시간 순서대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요일 날 저녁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드셨습니다. 지난 주일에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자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고 또 자신을 기억하도록 주의 만찬을 제정해 주셨습니다. 식사를 마치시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평소에 자주 기도하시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고 거기서 그 다음날 어, 금요일 새벽까지, 이른 새벽까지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가룟 유다가 한 무리 사람들을 이끌고 나타나서 예수님은 기습 체포 당하게 되셨습니다. 깊은 새벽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집에서 온갖 수모를 당하셨고 또 이, 이 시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째 예수님을 부인했을 때 닭이 울었다라고 하는데요. 곧 이것은 이제 동이 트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동틀 시간이 되자 이들은 이제 예수님을 자신들의 공의회로 끌고 가서 편파적인 재판을 진행했고, 이른 아침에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에게 사형을 선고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우리가 어제 찾아본 것처럼, 어, 우리가 함께 살폈던 것처럼 빌라도는 이 일을 헤롯에게 한번 떠넘겼다가 다시금 자기가 이 일을 떠안게 되었고, 계속해서 무리들에게 예수님을 놓아줄 것을 어, 이야기했지만 결국 자기 뜻대로 되지 않고 유명했던 죄수 이 바라바를 놓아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결국 빌라도는 사람들의 성화에 이기지 못하고 예수님을 어, 십자가형에 못 박게 내어주었는데요. 내어주기 전에 십자, 어, 채찍질을 한 뒤에 예수님을 내어주었습니다. 이 마가복음의 기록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아침 아홉 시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이 기습적이고 불법적인 일들이 얼마나 급하게 진행되고 있는가, 우리가 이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으로 우리가 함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지 세 시간이 지난 낮 열두 시, 자연적으로 보면 가장 햇빛이 강렬하고 가장 밝아야 할 그 시간에 온 땅에 어둠이 덮였습니다. 이 어둠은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기 전인 오후 세 시까지 지속되었습니다. 대낮에 어두움이 깔리는 것은 일반적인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실 그럴 때를 종종 경험할 때도 있죠. 제 기억 속에도 정말 짙은 구름이 가득 온 하늘을 덮었을 때 한낮임에도 불구하고 밤처럼 느껴졌던 경험이 몇 번 있습니다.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아들의 죽음을 차마 보실 수 없어서 이 온 땅을 어둡게 만드신 모습. 그러나 온 땅이 어두워진 것보다 더 깊은 어둠을 느끼셨던 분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태초부터, 아니 이전부터 하나님과 단 한 번도 떨어져 본 적 없는 그 끈끈한 사랑 관계 안에서 계속적으로 삶을 살아오셨는데, 계속적으로 지내오셨는데 이 십자가에 매달린 그 순간 하나님과의 단절이 느껴졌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록 아버지께서 고개를 돌리셔서 나를 바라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버지께서 나의 음성을 들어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셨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끝까지 아버지를 신뢰하는 모습이죠. 우리가 정말 본받아야 할 믿음의 아름다운 본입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자 해는 빛을 잃고 또 성전, 성전에 있는 휘장은 한가운데가 찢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해가 빛을 잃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앞에 살펴봤던 이 어둠이 계속 지속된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전의 휘장이 찢어진, 찢어진 것은 어떻게 우리가 바라봐야 할까요? 이 일에 대해서 마태는요, 조금 더 상세하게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큰 소리로 외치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런데 보아라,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졌다. 여러분, 이 찢어진 방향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휘장이 아래서부터 위로 찢어진 것이라면 이건 사람에 의해 찢어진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매달려 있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기에 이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성전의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장막이었습니다. 이 휘장 뒤에는, 이 휘장 뒤에 있는 지성소에는 오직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가서 그곳에서 대속죄일의 일을 진행해야 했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뿌려짐으로 인하여 이와 같은 제사 제도는 이제 무의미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자기 육신과 함께 이 휘장을 찢어버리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요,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누구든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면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누가는 추가적인 기록을 하지 않았습니다만 마태는 또 추가적인 기록을 이렇게 남깁니다. 성전이 휘장이 찢어질 때 휘장만 찢어진 것이 아니었어요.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일을 지켜본 백부장, 곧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담당하고 있었던 이 군인이요, 이 모든 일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참으로 의로운 사람이었다. 네, 이 사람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아니, 도리어 예수님을 죽이는 일을 담당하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마저도 일어나는 모든 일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아, 이 예수 정말 진실로 의로운 사람이었구나. 여러분, 이렇게 시인한 것이죠. 이 모든 일을 그저 방관하던 구경자들, 호산나 호산나 소리를 들으며 입성한 이 슈퍼스타의 죽음을 그저 묵묵히 바라보고 있던 사람들도 이 모든 일을 보면서 가슴을 치면서, 아, 이 사람이 실로 진짜였구나. 우리가 이 사람을 놓쳤구나.
그들이 가슴을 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들이 보기에 예수님은 끝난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형이 치러지는 동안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과 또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라왔던 여인들도 이 모든 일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 사람들도 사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기대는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모든 이 죽음을 지켜본 사람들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에게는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안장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들 중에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가는 이 사람이 공의회 의원이었다. 그러니까 유대자, 유대, 유대 사람들의 지도자로서는 상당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착한 사람이었고 또 공의회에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할 때 아, 이것은 옳지 않아 라고 그 일에 찬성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사도 요한은 자기가 쓴 복음서에서 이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공의회의 의원, 유대 사람들의 많은 이 시선을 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그것을 두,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드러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제자라고 하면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열두 사도뿐만 아니라 사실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제자를 또 전도여행을 파송하시켰던 일을 우리가 읽은 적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 요셉은 자신을 드러내놓고 예수님의 제자로 내세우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냈습니다. 요셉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무덤에 안치하였습니다. 빌라도가 그의 요구를 들어주었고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려서 삼베로 싼 다음에 아직 아무도 묻히지 않았던 새 무덤에 안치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새 무덤에 안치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사실 주목하여 봐야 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사실 죽은 사람을 어떻게 장례를 치르느냐는요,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척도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요, 대통령이었던 사람들이 죽으면 그 사람을 국립현충원에 매장시켜줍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역사에서 안타까운 일을 저지른 사람들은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이곳에 묻히지 못했지요.
이처럼 죽은 사람을 어떻게 매장하는가는요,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가족묘를 사용한다라고 제가 지난 주일 설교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가족묘를 사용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죠? 이미 이전에 누군가 묻혔던 묘에 계속해서 사람을 묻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도 묻힌 적이 없는 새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사람을 매장하는 것은 이 무덤의 주인이 매우 귀중한 분이다. 여러분, 이런 대우는 존경받는 왕들이나 받는 대우였습니다. 네, 비록 예수님은 죄인들 속에 섞여서 죽임을 당하셨지만 그분은 숨어있는 제자를 통하여서 왕으로 대우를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신 것이 금요일 오후 세 시였고 또 시신을 수습하는 데는 약 한두 시간의 시간이 걸렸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유대인들은 해가 지는 저녁부터 새로운 한날이 시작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금요일 날 해가 지면 그때부터 그 저녁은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안식일의 시작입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아무것도 아무 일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요셉은 황급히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고 무덤에 안장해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도 예수님이 어디에 안장되셨는지 그것을 확인하고서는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서 또 예수님의 장례를 치를 준비를 하면서 또 안식일을 지켜고 나갔습니다. 이 여인들이 다시 예수님 무덤에 찾아와 안식일을 맞이하기까지 그 사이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누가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오직 마태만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는데요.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전에 살아생전에 하셨던 이야기를 기억했어요. 내가 사흘 만에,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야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혹시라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덤에서 그 시신을 가져가고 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소문낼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요청하여서 무덤을 지킬 경비병들을 그곳에 세웠습니다. 이로써 예수님을 대적하던 무리들은요, 최종적인 승리를 거둔 것처럼 보였어요. 야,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우리의 대적자 예수가 죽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능력은 결코 그 누구에 의해서도 막아지지 않습니다. 마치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기는 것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었던 것처럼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이 무덤에서 하나님의 새로운 능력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육신의 고통뿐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하나님과 끊어지는 엄청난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심, 아버지의 선하심을 의심하지 않고 자신의 영혼을 끝까지 아버지께 맡기셨습니다. 이 모습 때문에, 이 모습을 바라보는 일 때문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아니 예수님을 죽이는 일을 담당했던 백부장마저도 예수님을 의인으로 고백하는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에 있는, 특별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게 해야 합니다. 요셉은 사람들을 두려워하여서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숨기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면서 예수님의 왕되심을 세상 가운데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이 요셉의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기 원합니다. 세상 한가운데서 모두가 다 예수님을 등 돌린 것 같은 그 상황 한가운데서도 결코 주님을 부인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고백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내어드리는 귀한 제자의 삶을 우리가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우리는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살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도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뜻과 계획 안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일은요, 우리를 향한 막을 수 없는, 멈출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내일 부활의 기쁨을 만끽하면서 우리를 향하여 흘러들어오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가 먼저 스스로 기뻐하고 또 세상 한가운데서 이 기쁨을 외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